이 차를 보면 누가 감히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왕좌를 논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입니다. 한국이 만든 궁극의 플래그십 SUV, 이 차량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움직이는 예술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터보테일즈에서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의 디자인, 성능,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완벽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지브이 구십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대담하고 세련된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두 줄 쿼드램프는 더 얇고 길게 뻗어 마치 미래에서 온 빛의 조각 같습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새로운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바뀌었으며 공기 흐름을 최적화해 연비 효율까지 높였습니다. 측면의 라인은 부드럽지만 힘이 느껴지며 이십이 인치 대형 휠이 존재감을 압도합니다. 후면부의 리어 램프는 한층 길고 날렵해졌고 전기 에스유브이의 정체성을 강조하는 크롬 라인과 함께 고급스러움을 완성합니다. 퍼포먼스 면에서도 지브이 구십은 그야말로 괴물급입니다. 기본 모델은 듀얼 모터 사양으로 약 사백삼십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고 퍼포먼스 트림은 육백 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단 사 점 오 초 만에 도달하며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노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해 완벽한 주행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완전 충전 시 주행거리는 약 오백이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장거리 여행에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또한 제네시스만의 에이더블유디 Intelligent Control 시스템이 탑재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험로에서도 완벽한 밸런스를 유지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이건 자동차가 아니라 프라이빗 라운지다 라는 느낌이 들 겁니다. 지브이 구십의 인테리어는 조용한 웰빙 공간을 모토로 설계되었습니다. 천연 가죽, recycle wood, 그리고 메탈릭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며 모든 재료가 프리미엄 그 자체입니다. 앞좌석은 제네시스만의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이 없습니다. 후석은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처럼 reclining 기능과 발받침대까지 갖추고 있으며 개별 모니터와 사운드존 기술이 적용돼 각 좌석마다 독립적인 오디오 경험이 가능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이십칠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차량 상태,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기능이 하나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럭셔리와 기술의 정점에 있는 지브이 구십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기본 모델은 약 일억 이천만 원대부터 시작되며 풀옵션 모델은 약 일억 팔천만 원까지 예상됩니다.
물론 그 가격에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닌 제네시스의 철학과 품격이 담겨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은 단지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한국 럭셔리의 자존심이라 부를 만한 작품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기술, 품격, 그리고 감성을 모두 갖춘 에스유브이를 원한다면 이 차, 바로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이 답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터보테일즈는 앞으로도 자동차의 모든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달립니다.